안녕하십니까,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 이번 주 우락클 109번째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라스베가스입니다. 지난주에 회사 시상식 때문에 라스베가스를 방문하는 일정 때문에 우락클을 한 주 쉬었습니다. 미국 네바다주의 라스베가스를 다녀왔는데요. 12년 전에 다녀오고 나서 꽤 오랜만에 다녀온 라스베가스였습니다. 새로운 것을 많이 경험을 했고 기존에 경험했던 것을 또 한번 경험해 본 것도 있습니다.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에서 묵었는데 트럼프가 유세차 방문한다는 소식 때문에 난리가 난 경험도 했고요. 그랜드 캐년 저번에도 이글 포인트 웨스트 쪽을 방문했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방문해서 정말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고 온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최근에 생긴 sphere show를 보고 왔습니다. 굉장히 큰 반원 안에 어떻게 보면 큰 극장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처음에는 저는 쇼라고 그러길래 무슨 레이저 쇼 같은 걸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1시간짜리 아이맥스 영화더라고요. 근데 84불에서 249불 정도 한 자리에 굉장히 비싼 가격을 하는 표였는데 대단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너무너무 대단했고 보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느낀 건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것에 아까워하지 말고 벽을 두지 말자 이런 느낌을 받은 이번 라스베가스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데 결코 인색하지 않은 6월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